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뽕숭아학당에서 이찬원이 요리해준 음식 즐겨 먹은 찬스 팬 가족은 이런 것을 간청했다. 탑6 다른 멤버의 팬들이 깜짝 놀랐지만 찬스 가족을 따라 탑6 향해 요청한다. 뭔데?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뽕숭아학당 스태프는 이찬원과 뽕숭아학당에 초대받은 행운 좋은 찬스 가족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찬원이 직접 요리해준 음식을 즐겨 먹은 후 촬영 끝에 찬스 팬 가족은 제작진에게 음식 담은 그릇과 수저 세트를 집 가지는 것을 간청했습니다. 기념물로 간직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찬스 팬 가족의 말을 듣고 나서 탑6 다른 멤버의 팬들은 처음 깜짝 놀랐지만 그 후 찬스 팬 가족을 따라 그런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런 일을 아는 이찬원과 탑6은 팬들의 마음에 괜히 감동이었습니다. 5월 18일 더스타 매거진 유튜브 채널에 솔직히 친한 거 맞아? 이찬원 김희재 얘기하다 실제 성격 다 나온 설 영상이 게재됐다. 앞서 두 사람은 더스타 매거진 5월호의 표지를 장식한 바 있다. 영상 속 이찬원은 찹쌀떡처럼 뽀얀 미모를 뽐내며 인터뷰 질문에 답했다. 이찬원은 평소에 찬또위키 이미지답게 모든 질문에 막힘없이 술술 답을 풀어냈다. 특히 그의 대답 속에는 한눈 팔지 않고 달려온 외길 인생 속 이찬원이 소중히 하는 네 가지가 담겨있어 관심을 끌었다. 첫째, 그의 인생에는 항상 트롯이 있었다. 실제로 이찬원은 팬들이 본인을 좋아하는 이유로 25년을 다른 장르로 눈 돌리지 않고 트롯에 매진한 것을 들었다. 그런 그에게 25년이 응축된 첫 무대로 얻은 찬또배기란 별명은 그가 뽑은 인생 별명이다. 또한 그는 트롯의 해외 진출에 관한 질문에서 K트롯 세계화라는 포부를 실천하기 위해 현지의 음악을 더 공부해야 한다. 접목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둘째, 이찬원 인생에 또 다른 축엔 야구가 있었다. 이번 인터뷰에서도 이찬원은 음악 외에 도전해보고 싶은 활동 이라는 질문에 스포츠 아나운서 캐스터가 되어 정식으로 9회까지 캐스터나 해설을 해보고 싶다라고 대답했다. 세 번째, 이찬원의 키워드는 인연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회적이고 활발해 보이지만 사석에서는 의외로 조용하고 초반에는 낯을 가리기도 한다고 대답한 이찬원. 일단 친해지면 그 선이 무너지며 이찬원의 인연이 된다.
트롯 신동으로 만난 지 14년 만에 플레이리스트의 DJ로 만난 김희재와도 그런 인연이다. 이찬원은 김희재와의 방송 케미 vs 실제 케미를 묻는 질문에 방송 케미가 95점이라면 방송에서 담지 못하는 둘만의 케미가 5점이라고 답했다. 그의 대답에서 둘의 실제 사이가 얼마큼 가까운지 짐작할 수 있다. 뭐든 다 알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네 가지만 아는 이찬원의 마지막 키워드는 팬이다. 마스크를 쓰고 박수만 가능한 상태에서 70명 정도가 모여 진행된 그의 첫 팬미팅이 있었던 날, 이찬원은 그 70명의 눈빛과 박수에서 평생 쓸 기운을 다 얻었다라고 고백하며 그날 밤 어머니와의 통화에서 눈물을 펑펑 쏟은 일화를 고백하기도 했다. 이찬원의 귀여운 비주얼과 솔직함이 빛나는 이의 인터뷰는 더스타 공식 유튜브에서 만날 수 있다.